AI 사진으로.
수사님.
왜요?
누구세요?
뭔데요?
조직도 사진 바꿀 생각 없어요?
왜요? 실물이 나와서?
에이씨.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옛날이잖아요.
아, 3년 전이에요. 바꿀 거예요. 민증이랑 조직도 바꿀 거예요.
응.
사진 찍었어요.
찍었다고?
응.
봐봐요. 여기 한번 볼래요? 아닌데 이거 빠꾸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보정을 많이 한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아닌 거예요?
그거 AI예요.
AI 안 된다니까?
AI가 그러니까 안 닮으면 안 되는데 닮았어요.
안 닮았으니까.
돼요. 하면 되잖아. 안 될 리가 없는데.
되나 안 되나는 직원분이 판단해 주시겠죠?
지금 가?
네?
지금 가?
지금 간다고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 민증 사진 바꾸러 왔는데.
사진 한 장 주시겠어요? 본인 사진 주시겠어요?
본인 맞아요.
본인 맞으세요?
네, 본인이에요.
AI 사진 아니신가요? 본인이 아니시면 저희가 승인을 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요. 사진 한 장 더 가져오시겠어요?
아니요, 저 맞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 근데 본인 맞아요. 근데 본인 맞아요.
본인 아니세요.
맞아요.
응, 안 돼요.
아, 오케이. 주세요. 네. 아, 오케이. 주세요.
네. 네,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수고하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보면 닮았어.
그래서 지금 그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였다고요? 아.